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자들을 쓰실 때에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무엇일까 생각을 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지도자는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것이 우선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은 하나님의 지도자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입니다. 물론 사람들을 대접을 하고 사람들을 귀히 여기는 것 중요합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볼 때 하나님의 지도자들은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만큼 더 중요한 것이 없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오늘 마노아는 여호와의 사자에게 머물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당신을 위해서 염소 새끼 하나를 준비할 테니까 머물러 주십시오 라고 이야기할 때 여호와의 사자가 나는 먹지 않겠다. 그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있는데 무엇이냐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라는 것입니다. 사사기 십삼 장 십육 절에 여호와의 사자가 마노아에게 이르되 네가 비록 나를 머물게 하나 내가 네 음식을 먹지 아니하리라. 번제를 준비하려거든 마땅히 여호와께 드릴지니라 하니 이는 그가 여호와의 사자인 줄 마노아가 알지 못함이었더라. 여호와의 사자인 줄 알지 못하는 이 마노아는 그저 이 사람을 머물게 해서 대접하게 하고 귀한 말씀을 전한 사람이니까 그를 섬기려고 했을 때 그 사람은 나는 그 음식을 먹지 않겠다. 마땅히 여호와께 드릴지니라. 마땅히 여호와께 드릴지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겁니다. 하나님을 높이는 겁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것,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을 기뻐하시는 줄 믿습니다. 물론 우리가 형식적으로 또 마지못해서 드리는 예배가 아니죠. 하나님 살아계시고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우리의 찬양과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하여 하나님과 영적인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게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지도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어떤 큰 일을 행하고 어떤 능력을 나타내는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있는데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이 제사죠. 오늘 여러분, 우리가 하루를 시작할 때 먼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것, 이것이 얼마나 복되고 귀한 것인지 깨닫고 오늘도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며 찬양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나가는 하나님의 지도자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높이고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뿐만 아니라 또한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알아야 되느냐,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더 깊이 알게 되길 바랍니다. 마노아가 여호와의 사자에게 당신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십팔 절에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내 이름을 묻느냐? 내 이름은 기묘자라 하니라. 기묘자라는 것은 이해할 수 없는 놀라운 그런 뜻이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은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는 그런 분이십니다. 그리고 놀라우신 분이십니다. 기묘자. 그 하나님은 그 이름처럼 놀랍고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고 신기하고 신묘하고 이와 같은 하나님, 이와 같은 하나님을 더욱 알고 가는 것, 이것은 얼마나 큰 축복인 줄 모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다 아는 것처럼 혹시 생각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나는 그래도 하나님을 안다고 생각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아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망한다고 그랬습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을 이 예배를 통해서 더욱 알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은혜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배를 통하여 또 하나님과의 교제를 통하여 오늘 말씀을 통하여 오늘 우리들은 어떤 삶을 살아나가야 되느냐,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고 또 그것을 누려나가며 또 그것을 즐거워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을 아는 그 길, 이것은 참 복된 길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알려고 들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사도 바울은 내가 그리스도를 알고 그 안에 거하며 그에게 붙잡히게 되는 것을 인생의 목적으로 삼았습니다. 오늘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을 다 아는 것처럼 하나님에 대해서 관심도 없고 알려고 들지도 않고 하나님과 교제하려고 들지도 않는 그런 모습들, 오늘 사탄은 우리들로 하여금 그렇게 얘기합니다. 더 알려고 들지 마라, 걱정하지 마라, 이렇게 우리를 유혹합니다. 하나님과 인격적인 교제를 나누고 또 하나님과 사랑의 관계를 맺는 하나의 지식적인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깊은 인격적인 교제, 사랑의 교제, 또 생명의 그 관계, 이것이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 하나님의 지도자들의 삶에 있어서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깊이 알고 그 안에서 흔들리지 아니하고 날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과 함께 이 어려운 시대에 더욱더 승리해 나가는 귀한 은혜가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와 같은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릴 때 하나님이 기적을 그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이십 절에 보면 불꽃이 제단에서부터 하늘로 올라가는 동시에 여호와의 사자가 제단 불꽃에 휩싸여 올라간지라. 마노아와 그의 아내가 그것을 보고 그들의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리니라. 이러한 기적을 체험하고 난 다음에 그들은 사람이 여호와의 사자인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두려움 가운데 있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보았으니 죽게 되었다. 그럴 때 마노아의 아내가 하나님이 우리를 죽이려 했으면 이미 죽였을 것이다. 이와 같은 일을 보인 것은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나타나게 하라는 이야기를 마노아의 아내가 이야기함으로 인해서 마음의 평안을 얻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나중에 삼손을 낳습니다. 이십사 절에 보면 그 여인이 아들을 낳으매 그의 이름을 삼손이라 하니라. 그 아이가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에게 복을 주시더니 소라와 에스다올 사이 마하네단에서 여호와의 영이 그를 움직이기 시작하셨더라. 삼손이란 말의 뜻은 작은 태양이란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삼손을 낳게 하시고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여호와께서 그에게 복을 주시더니, 오늘 여러분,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의 복을 받는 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복을 받아야 돼요. 이 세상에서 복을 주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뿐이십니다. 하나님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께 복을 달라고 하는 것은 기복적인 신앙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복을 받아야 우리가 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없이는 우리는 살 수 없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이 복이 되시고 하나님이 복을 주셔야만이 우리가 살 수 있다는 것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지도자인 것입니다. 또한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지도자는 무엇을 해야 되느냐 할 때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의 영이, 여호와의 영이 그를 움직이기 시작하셨더라. 하나님의 영이 그를 움직이기 시작하셨다. 이 말씀은 오늘 우리들의 삶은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느냐? 성령에 의해서 움직이는 자가 되야 된다. 성령에 의해서 움직이는 삶, 성령에 의해서 인도함을 받는 삶, 성령의 충만함을 통해서 살아가는 삶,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지도자의 모습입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에 오셔서 성령에 충만하셔서 성령의 이끌림을 받으시고 광야에 가시기도 하고, 성령의 이끌림을 받으시며 말씀하시고 성령의 이끌림을 받으시면서 기적을 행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 삼손에게 복을 주시고 하나님의 영, 여호와의 영에 의해서 움직이기 시작하는 이런 놀라운 역사가 있게 되는 은혜가 있게 되길 바랍니다. 여호와의 영이 그를 움직이기 시작하더라. 오늘 여러분, 하나님의 지도자는 무엇보다도 하나님께 예배드림이 가장 중요하고 귀하고 그 예배드림이 너무나도 참된 축복이요 은혜인 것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며 또 하나님께 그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과 깊은 교제가 있고 생명의 관계, 사랑의 관계, 하나님과의 그 아름다운 그 관계가 더 깊어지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복을 받고 성령에 의해서 움직이는 귀한 축복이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오늘도 또 날마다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마지막 때에, 어려운 때에 하나님의 지도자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드림이 얼마나 귀하고 복된 것인 것을 깨닫고 나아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을 깊이 아는 자들이 되게 하시고, 생명의 관계, 사랑의 관계, 하나님 아버지 인격적인 관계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이루어지게 하시며 하나님께 복을 받고 하나님 성령에 의해서 움직여지는 귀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코로나 바이러스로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모든 분들을 주님께서 은혜 내려주시고 낫게 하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의 가정을 축복하시고 자녀들을 축복하시고 한 모든 일을 축복하시며 건강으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과 내주 교통하신 역사가 오늘도 하나님의 지도자로서 성령의 충만함으로 승리해 나가는 귀한 축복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